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종목, 자, 리메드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리메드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었는데요. 지금 장중에 분봉 차트 잠시 보실게요. 자, 분봉 차트 보시면 무려 삼천칠백 원까지 갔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는데, 자, 뭐 때문에 그랬느냐? 자, 특징주 뉴스가 떴거든요. 자, 그 뉴스에 대해서 알아보고 차트적인 부분 굉장히 중요하니까 차트적인 부분 한번 설명드리고, 그리고 수급까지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리메드 특징주 뉴스 한번 보시자면요. 자, 리메드가 자, 치매 치료의 획기적인 방법을 제시했다. 자, 기존의 약물 치료 단점을 극복하는 방법을 환자 임상에서 획기적인 효과가 입증됐다라는 소식 전해지면서 차세대 치료 치매제로서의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된 것으로 갑자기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준 거죠. 이제 치매 관련된 뉴스 있으면 리메드도 같이 엮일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확실히 조금 더 분류를 더 해놓으셔야겠는데요. 하지만 더욱더 쭉쭉 올라가지 못하고 밑, 긴 꼬리 달면서 밑으로 쭉 빠지고 있다. 왜 그랬느냐? 자, 기본적으로 이런 앞에 있는 고가권, 특히나 액분한 요 강력한 매물대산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 넘긴 쉽지 않아 보이죠? 하지만 이러한 움직임 흐름들을 보여주려고 최근에 이러한 매집봉도 계속 만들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오게 된 거고, 다행히도 하방 추세를 종가상 조금은 깨주는 그런 모습 보여주면서 이동평균선 일 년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마무리해주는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셔라 라고 말씀드릴 거고, 더구나 이동평균선만 보셔도 이제 일 년 이동평균선 뿐만이 아니라 이 년 이동평균선도 밑으로 쭉 깔고 가고 있어요. 즉 일 년 이동평균선과 이 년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들을 밑으로 쭉 깔고 이런 구름대 밑으로 하고 다시 한번 모아가지고 슈팅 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기 때문에, 그 누가 봐도 지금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밑에서 모아간다면 추가적인 슈팅 얼마든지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 하겠는데요. 자, 월봉 차트 잠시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보이신다. 이런 저가권의 바닥 한 번 잡고 두 번 지금 쌍바닥 제대로 잡아주고 다시 한번 시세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고가권 맞고 떨어진 거니까 이런 저점 계속해서 올려주는지, 그런 유의미한 태도 계속 보여주는지 오월달, 유월달도 계속 지켜보셔야겠고요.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보이시죠? 자, 이런 의문대를 한번 돌파해줬다가 눌렸다가 액면 분할 이후로 지금 양운의 밑으로 쭉 가라앉은 상태에서 점차 점차 위쪽 상방을 try 해주고 있다, 시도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거래대금도 실리고 있으니까, 자, 이러한 구름대를 완벽하게 돌파해서 안착해 주는지 우리가 그런 흐름까지도 충분히 지켜봐야 될 텐데요. 하지만 여기서 바로 올라가긴 쉽지 않아 보이죠? 앞에 있는 매물대가 아직도 산적해 있기 때문에 충분한 기간 조정과 매물대 가격 조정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에 수급도 같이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지금 완전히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외인 쪽에 또 팔았죠. 자, 개인과 외인 창구의 수급을 이용한 전형적인 세력주예요. 보시면 그죠? 수량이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때다 싶어가지고 기타 법인 위쪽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팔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적으로 보실 때 지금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아, 얘가 지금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구나. 아직 밑바닥권에서 충분히 매집이 덜 끝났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매집 우리가 충분히 알고 있으니까 매집할 때 같이 매집해가지고 추가적인 슈팅 줄 때 정리하는 그런 시나리오 우리가 잘 짜봐야겠습니다. 아셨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추격 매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가 종목의 끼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윗꼬리를 굉장히 길게 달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아직 매물대 소화가 덜 됐기 때문에 당분간 매집봉이 또 계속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칫 잘못해가지고 추격 매수하고 손절, 추격 매수하고 손절, 요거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깡통 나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눌렸을 때, 충분히 눌렸을 때 잡아 들어간다면 추가적인 슈팅이 있을 때 못해도 십 퍼센트는 너끈히 줄 수 있는 그런 끼 좋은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무조건 관심 종목 넣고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요러한 리메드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단기적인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